자, 안녕하십니까. 진실만을 말하는 역사보스의 역사보스입니다. 이게 뭔지 아십니까? 예, 곰치입니다. 곰치. 근데 곰치씨가 있어갖고 제가 이건 하층식생이기 때문에 이렇게 그 소나무에 해가 없습니다. 이런 옆에 있는 그런 것들이 성장에 발육을 안 되는데, 저기 또 있습니다. 이게 천지입니다. 천지. 곰치. 곰치 이게 다 곰치입니다. 이게 곰치고, 아유, 돌밭인데 이런 데 자랐네. 예, 이렇게 갖고 놨습니다. 이게. 와, 끝내준다. 예. 곰치 씨, 이게 이 씨가 이렇게 이제 퍼트리면 이제 여기가 곰치 밭이 될 겁니다. 이렇게. 예, 군락지가 있네요. 이런 걸 갖고 놔야지, 저기 산나물 채취하시는 분도 소득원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소나무만 가꾸는 게 아니라 이런 것들을 가꾸고 있습니다. 야, 보십시오. 아, 네, 이제 한바탕 하면서 또 내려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야, 이제 저기 이거 구름이 막 밑에 있네요. 좋습니다. 예, 오늘도 즐거운 시간 되시고 화이팅입니다.